관계성에 있어서는 사회적 관계까지를 조금 더 확장한 이야기고요. 어, 감정의 깊이보다는 뭘 당연히 뭐 깊이를 없게끔 만든 건 아니지만 조금 더 범용성이 있고 좀 더 넓게 소구될 수 있는 그런 넓은 의미의 영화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과 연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제 제가 애초에 이것을 이 부작으로 구성했을 때 어, 인연에 관한 이야기와 이 신과함께가 내포하고 있는 이야기가 저승 가서 심판받는 이야기니까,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우리 삶 속에서 지금의 삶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그 중에 제일 중요했던 우리의 인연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행동하고 대처하고 관계를 맺어가면 좋을까라는 부분에서 인과 연을 먼저 정한 것이고요. 그리고 일부 제목은 이 부까지 가기 위해서 잘 징검다리를 밟아야 하고, 그렇다고 하면 신과함께의 원작을 보셨던 또는 많은 분들에게 회자되었던 우리의 토속신앙 속에서의 저승의 삶 속에 이승의 우리의 삶 속에 죄와 벌을 묻는 것이 어떨까라고 해서 역순으로 진행 제목을 정했던 것입니다. 음, 여러 차례 말씀은 좀 드렸었는데요. 뭐 전 일부도 굉장히 좋아하고 하는 영화인데, 만들면서는 시나리오를 원작 웹툰을 잘 읽어보고 시나리오를 이 부작으로 구성해야 했다고 생각한 가장 큰 이유는 이 부를 만들기 위해서 일 부를 만든 거와 진배 없이 이 부의 예고편이 일 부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정도로 이 부의 이야기와 감정에 굉장히 만족합니다. 세계관에 있어서 순차적이지 않고 그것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망자마다 굉장히 랜덤하게 지옥이 돌아간다는 것은 변함이 없고요. 다만 원기였기 때문에 실제로 재판 과정 자체가 첫 번째부터 일곱 번째 죄, 죄를 다 묻진 않고 그 사람이 이 원기가 되었던 이유에 대해서 해당되는 재판을 먼저 받아요. 그래서 일곱 개 지옥을 건너가긴 하지만 실제로 재판은 세 번 정도를 받고요. 어, 뭐 그런 저승의 로직 세계관에 대해서는 큰 변화 없이 영화를 즐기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글쎄요, 제 전작이었던 국가대표 때 제가 일본 가서 다섯 개 관에서 개봉하고 소리 소문 없이 사라졌을 때 되게 좀 뭐 좀 과장해서 말씀드리면 참담한 마음이었거든요. 이 영화라는 게 감정에 대한 매체일 텐데 이것이 소구되는 나라가 다 틀리다라는 게, 이래서 우리는 헐리우드 영화하고 많이 틀리다 뭐 이런 어, 감독으로서 제가 영화 감독 김용화로서가 아니라 또 국적은 또 한국인 <laughs> 감독이니까 그런 면에서 저의 인생관이 좀 많이 바뀌었고요. 어, 계속해서 영화를 만들면서 시장을 좀 확대해 나가야 될 텐데 그것이 단순히 뭐 단번에 미국까지 간다라는 것보다도 이미 아시아 시장의 인구라든지 영화 인구가 이미 헐리우드를 넘어가고 있기 때문에 더군다나 또 그런 문화 전통 또는 정서적인 부분의 교감이 굳이 많은 부분을 설명하지 않아도 서양보다는 굉장히 맞닿아 있는 또 장점도 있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고민했던 것은 어떤 컨텐츠, 영화를 만든다 하더라도 아시아에서 동시에 개봉할 수 있는 영화로 도전을 해보겠다라고 해서 시작한 영화가 미스터 고였는데 참담하게 실패를 했고요. 그것이 굉장히 또 저 개인이나 저희 회사에 큰 도움이 됐고 자양분이 돼서 신과 함께로 두 번째 노크를 하게 되었는데 다행스럽게도 많은 우주의 <laughs> 기운 같은 것이 도와줘서 좋은 성과를 이뤘고요. 뭐 이 부도 마찬가지지만 향후에도 아직 백 퍼센트 확신은 드릴 수는 없겠지만 신과 함께가 어, 프랜차이즈 영화, 아시아의 프랜차이즈 영화로서 그 다음에 저와 저희 동료들, 그 다음에 한국의 감독님들이 아시아의 팬아시아 할 수 있는 영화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주시길 바라고 저도 일조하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예, 지금 뭐, 어, 아직 뭐 영화 이 부가 개봉하지 않아서 말씀드리기 좀 조심스러운데 어, 준비를 안 하고 있다고 하면 제가 거짓말을 드리는 것 같아서 <laughs> 실제로 초기 단계의 과정들은 지금 밟고 있고요. 어, 그러나 큰 비용을 쓰지 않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신과함께 인과연이 또 대중에게, 우리나라 관객들 그리고 아시아 관객들에게 어떻게 자리 잡느냐에 따라서 이야기의 방향성이라든지 향후 진행 여부가 좀 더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진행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뭐 편당 한 칠팔십억, 작은 돈은 아니지만 헐리우드 영화도 이제 천억씩 들어가는 영화들 씨지 비용만 비교 자체가 좀 불가하긴 한데 어쨌든 계산도 많이 했고요. 더 철두철미하게 계산했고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너무 과욕 부리지 않고, 그러나 또 외국 영화를, 마블 영화를 보시는 분들에게 부족함이 없게끔 만들려고 어, 그런 부분에서 오히려 뭐 잘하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만큼 제가 감독으로서 더 큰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잘할 수 있는 범위까지 한정하, 한정하느냐, 거기에 좀 더 집중을 했습니다. 공작의 윤종빈 감독은 제가 학교 다닐 때 너무 아꼈던 제 후배고, 그 다음에 우리 김지운 감독님은 제가 영화를 시작하는 단계 때부터 굉장히 존경하는 감독님이시고, 어, 다 잘 돼야죠. 잘 되고 그러길 바라보지 않고 이렇게 되게 굉장히 깊게 바라고 있고요. 다만 제가 뭐 그분들 작품들과 경쟁한다는 생각은 많이 안 했고, 왜냐하면 그냥 저는 제 작품이 그리고 제가 세운 목표가 제 라이벌이라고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조금 더 작품들이 많지만 오히려 집중력을 좀 더 작품 하나에, 제 작품에 더 많이 쏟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세 작품 모두 이 여름에 많은 한국 관객분들에게 큰 사랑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십분의 일도 채 안 되는 비용 가지고 두 시간 십 분, 이십 분을 브이에프엑스가 태그가 중요하게 달리는 영화를 만든다라는 게 엄청난 도전이긴 한, 한데요. 실제로 저희 뭐 덱스터 같은 회사도 육 년, 칠 년 동안을 그런 곳에 헐리우드하고 경쟁하기 위해서 가격 단가라든지 경쟁력을 낮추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뭐 그 이면의 배경에는 아티스트 한 명 한 명의 각고의 노력도 있었지만 실제로 단순하게 어, 개인적인 artwork를 공학적인 부분으로 많이 갖고 와서 저희 회사도 공학도가 굉장히 많거든요. 실제로 사람이 해야 되는 일들을 많은 부분의 알앤디를 통해 가지고 시간과 비용을 절약하는 방법들도 주요했다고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도 한국인의 손재주와 미술적 감각은 매우 뛰어나다. 그것이 가-, 이 영화를 만들 수 있게 된 첩경인 것 같습니다.
네, 어, 성주 씨는 어, 진작에 어, 저승으로 갔어야 될 그 허춘삼이라는 할아버지가 계시고 그 손자 현동이라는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들을 저승차사로부터 어, 보호하고 못 데려가게 예, 막아주면서 가택을 지키는 그런 가택신입니다. 성주신은 어, 현재는 그런 예, 인물이고 과거에는 음, 그 삼차사들이 예전에 망자가 되었을 때 어, 저승을 데려갔던 어, 저승차사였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비밀을 알고 있고 네, 그 비밀들을 밝혀내는 인물입니다. 네, 글쎄요. 일단 답은 시나리오 안에 있는 거니까 거기에서 설정해 놓고 판타지 부분이나 현실적인 부분들을 어, 감독님이랑 다 설정해 놓은 부분, 그리고 원작에도 어느 정도 어, 나와 있는 부분들을 감안해서 네, 이 역할이 어, 좀 복잡해요. 그래서 해설도 해야 되고 비밀도 밝혀야 되고 본인의 드라마도 가져가야 되고 그, 어, 또 그 안에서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코미디도 다 소화를 해야 되는 뭐 여러 가지 미션이 있어서 예, 그냥 음, 김용화 감독님 믿고 여러, 여러 가지 상의하면서 열심히 찍었습니다. 어, 성주신은 어, 인간을 지키는 신이라서 그 저승차사들한테는 조금 막강한 힘을 이용해서 제압을 시키거나 쫓아버리는데 인간한테는 아예 힘을 못 쓰는 캐릭터라 어, 최대한 허약함을 보여줘야 돼서 네, 그런 허약함을 준비했습니다. 네, 네, 비슷, 네, 비슷한 부분도 있을 거고 또 영화적으로 조금씩 재창조된 부분도 있을 텐데 일단은 어, 어, 이 영화를 구성함에 있어서 원래 원작과 어, 원작과 잘 융화되면서 또 새로운 것들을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맞춰진 캐릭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어, 외형적으로나 좀 그래도 성주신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네, 좀 가깝게 보이려고 노력한 점은 있습니다. 네. 글쎄요, 모든 배우들이 다 똑같겠지만 이게 어, 어, 사물이나 사람이 없이 연기할 때도 많았고, 네, 그거를 이제 상상을 하면서 연기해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또 일, 이 편을 같이 찍다 보니까 어, 배우들은, 저는 이 편에만 나오지만 어, 일, 이 편을 같이 찍다 보니까 음, 그 과거 장면이나 현재 장면, 이 부에서도 저도 과거 장면이 있고 현재 장면이 있는데요. 어떤 날 어, 아침밥 먹고 오면 천년 전을 찍어야 되고, 어떤 날은 예, 지금 어제, 어제 일을 또 찍어야 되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이 전체적으로 시나리오를 다 이해하고 있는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어, 이해를 하고 있음에도 그 장면 장면들마다 그 연결고리 같은 거를 좀 잘 지켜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근데 그거를 이미 저기 김용화 감독님이 어, 세세하게 다 꿰뚫고 있어서 서로 많이 상의하면서 네, 그렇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배우들도 어, 이미 다 어, 상황들을 인지하면서 찍었던 터라 오히려 새로 들어온 분들이 중간에 있으시다면 음, 어, 지금 내가 뭘 찍고 있는 거지? 이런 생각이 들었을 수도 있지만 점차 같이 하면서 이제 예, 이해도를 높여가면서 네, 그렇게 찍었던 것 같습니다. 글쎄요, 뭐 저는 일단 어, 김용화 감독의 작품을 좋아하고 저도 미스터고 때 일, 어, 블루매트에서 아무것도 없이 저는 해설을 했는데 그 장면 야구장처럼 나왔지만 저는 혼자 따로 블루매트에서 따로 촬영을 따로 한 거거든요. 야구장이 보이는 것처럼. 그래서 그런 경험도 있고 해서 아무래도 어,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는데 어, 일단 작품도 좋고 이렇게 큰 대작에 어, 또 세계적으로 지금 많이 글로벌하게도 많은 분들도 좋아해 주셔서 어, 저도 기대가 되고, 네, 참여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이죠. 예. 그 지금 이 개봉하는 신과 함께도 어, 이 년 전에 촬영했던 거고, 사실은 구월에 개봉하는 그 영화는 삼 년 전에 촬영했던 거죠. 그래서 작년에는 범죄도시 브라더만 두 편만 개봉을 했었는데 올해 그 전에 개봉이 늦춰졌던 것들까지 개봉을 하게 돼서 영화가 많아진 것 같지만 사실 매년 하는 작품 수는 비슷합니다. 사실. 네.
일단 어, 새로운 연기는 음, 새로운 연기라기보다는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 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죠. 어, 뭐 신과 함께만이 아닌 어, 사실주의 작품에서도 이제 많은 작품들의 그 제작 방식이 마, 많이 제작 그 블루 스크린 앞에서 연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어, 이제 그 블루 스크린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편안하게 어, 생각을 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사실은 뭐 인랑도 그렇고 어, 신과 함께도 그렇고 어, 판타지성의 어떤 영화의 배경을 가지고 있지만 그 안을 채우고 있는 드라마는 보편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연기하는 입장에서는 사실은 크게 달라지는 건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기 때문에 뭐 블루 스크린 앞에서 연기하는 어떤 그러한 촬영 환경? 그 정도가, 그 정도의 적응을 해 나가면서 어, 이 작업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아직은 뭐 이렇게 와닿, 크게 와닿게 뭐 굉장히 급속도로 변하고 있다라는 것을 체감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네 시간 사십 분 정도의 분량이 되는데 어, 그 네 시간 사십 분짜리의 작품을 일 년 동안 찍으면서 어, 그 감정을 유지하고 몸 상태를 유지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된 작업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사실 그런 거를 생각하진 않아요. 네. 어, 한 팀의 일원으로서 어, 맡은 바 역할을 어, 잘 소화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것이고, 또, 어, 모두가 다 앙상블을 이뤄내야 되기 때문에, 어, 한 팀원의 한 사람으로서, 어, 제 역할을 잘 수행해야겠다라는 것에 이제 그것만 생각을 하죠. 일 편을 통해서 가장 크게 감사했던 지점이, 어, 우리나라에서만 통하는 것이 아닌, 어, 세계 시장에서도 우리의 이야기가 통할 수 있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증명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작품, 이러한 제작 방식의 작품을 통해서 앞으로 이제 많은 작품들이 이러, 이렇게 기획이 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고, 어, 단지 국내에서만 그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어, 세계적으로, 어, 우리나라 작품들이 이제 소개가 된다면 아마도 헐리우드이 아닌 이 대한민국이 어떤 영화의 중심지가 되지 않을까라는 것을 기대해 보죠.
뭐라 그럴까요? 굉장히 낯설다, 굉장히 뭐가 쑥스럽다, 부끄럽다, 어, 상상만으로, 어, 표현을, 어, 상상만으로 그것을 느껴서 표현을 해야 되는 것이 주를 이뤘기 때문에, 어, 처음에는 참 낯설었었던 것 같아요. 근데 또 놀라운 거는 시간이 거듭될수록, 어, 적응해 나가서 그것 또한 이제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서 작업을 한 것 같아서, 어, 참 신기한 것 같아요. 일 편은 자홍과 수홍, 그러니까 차태현 씨가 맡은 역할과, 어, 김동욱 씨가 맡은 역할, 그리고 어머, 그들의 어머니의, 어, 이야기가 메인 드라마였다면, 이번 작품은 그 성주신, 마동석 씨가 맡은 캐릭터를 중심으로 이 세, 이 세 명의 삼 차사의 과거를 따라가면서 이들이 어떻게 현재까지 삼 차사로 살고 있는지, 살아왔는지에 대해서 이제 그 부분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된 거죠. 그래서 스토리적으로, 드라마적으로는 일 편과 비교해서는 한층 더 풍부해졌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개인적으로 매번 이 시즌마다 이렇게 제가 출연한 영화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요. 매번 그런 것 같아요. 어, 올해 여름은, 어, 경쟁작으로 만나지만 어제는, 어, 또 한 팀이었고 또 내년에는 또 한 팀이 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어, 늘 같이 응원하는 마음이고, 뭐 인랑과 공작 또한, 어, 저와도 또 이렇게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연관이라면, 어, 절친인 정우성 선배가 거기에 주연으로 나오고 동원이도 마찬가지고, 공작에서는 뭐 윤종빈 감독과 윤종빈 감독이 연출한 작품이고 또 지훈이도 나오고 하기 때문에 그냥 똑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마음이라고 하면 거짓말이겠죠. 조금 뭐 떨어지지만 마음은 그래도 응원하는 마음으로, 예, 있습니다. 하여튼 다 잘 됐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어, 제작비가 많이 또 투입된 작품들이고 대작이고, 어, 또 완성도도 굉장히 높고 그렇기 때문에, 어, 한국 영화 산업을 위해서는 세 작품 다 정말 잘 되는 것이, 어, 아주 해피엔딩이죠. 네. 여기 있는 망자 김수홍의 재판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의 죽음엔 밝혀야 될 진실이 있습니다.
대신 조건이 있다. 저승의 율법을 어기고 있는 골칫거리 성주신을 척살하고 허춘삼을 저승으로 데려와라.
너 나 몰라? 응? 야, 내가 너네들 천년 전에 쳐 죽을 때 저승차사였어.
그러면 우리를 직접 저승으로 데려갔다는 거야?
아니, 그리고 넌 무릎을 꿇고 반말을 하니? 이게 무슨 경우야?
잘 들어.
지금부터 정신 똑바로 차려, 김수홍.
내 죽음의 억울한 비밀이 대체 뭐냐? 물어보면 대답을 못 해주겠다. 아니 무슨 변호인이 의뢰인이 물어보는데 대답을 안 해줘.
때가 되면 말해줄게. 네가 왜 억울한 죽음인지.
우리가 현동이 입학식 때까지 기다려줄게. 대신 우리 기억을 찾아줘.
천년 전 고려시대 최고의 무사.
환생 싫어.
김수홍 그만!
듣고 싶습니다, 성주신님.
나쁜 인간은 없다는 거. 나쁜 상황이 있는 거지.
도대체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 뭐야?
천 년 전 일이라고! 그 사건은 누군가에 의해 은폐되었습니다. 염라 대왕님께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기회를 주십시오.